안녕하세요. 붇옹산TV 부동산입니다. 좀 전에 제목 보셨죠? 왜 부동산 규제는 강남에만 집중될까? 예, 오늘 부동산 스터디에서 예, 좀 다뤄보고자 하는 주제입니다. 최근에 뉴스 보면 이런 얘기 있습니다. 어, 투기과열지구 지정이 유력한데 강남구, 서초구, 송파구, 세종시 이런 데가 지금 유력하게 거론이 되고 있다. 그렇게 얘기 나오고요. 어, 강남, 서초, 송파, 뭐 강남 이런 지역들은 항상 보면 부동산 규제책 얘기만 나오면 뭔가 진짜 엄청난 원죄를 갖고 있는 예, 지역들처럼 난 한 놈만 패하듯이 나는 강남만 패, 모든 규제가 강남에 이렇게 막 집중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강남은 항상 일단 제일 먼저 혼나는 학생 같은 그런 느낌이 들죠. 그런데 이제 부동산 관련해서 뉴스를 오랫동안 보아오신 분들이라면 아마 다 어, 공감하시거나 또는 이해하실 텐데요. 이런 행태, 강남을 중심으로 부동산 규제책이 만들어지는 행태는 불과 요즘 뭐 지난 일, 이 년간의 얘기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과거, 그러니까 투기과열지구라는 말이 나오던 이천 년대 초반 같은 경우도 이제 그랬어요. 그 당시에 투기과열지구를 처음 지정했던 것도 이제 강남구, 서초구, 송파구, 강남 지역 중심으로 투기과열지구를 지정했고, 주택 투기 지역을 제일 처음 지정했던 곳도 거기고요. 어, 이후 이천 년대 중반까지 계속 규제가 가해졌던 지역이 바로 어, 강남이에요. 재건축 관련된 규제들, 뭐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도 그렇고, 그 다음 투기과열지구 내 조합원 지위 변경 금지 규정도 그렇고, 그 다음에 뭐 재건, 재건축으로 지어지는 아파트의 어, 면적 규정을 하는 소형 평형 의무화 비율 관련한 내용도 그렇고, 이제 재건축 개발이익 환수를 위한 방안에서부터 이 강남을 두들기기 위한 부동산 규제책이 굉장히 많았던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왜 강남은 강남에 부동산 규제가 집중될까? 그 답은 의외로 쉽습니다. 어, 부자들이 미워서, 강남에 집 가진 사람들이 미워서, 예, 그런 건 아니고요. 강남 부동산 가격을 잡으면 그 다음 것들은 일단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냐면 우리나라는 강남 부동산이 일 등이고 제일 좋은 거예요. 그래서 강남의 부동산을 넘어서는 다른 부동산이 나올 수가 없어요. 강북의 부동산이 아무리 좋아도 강남 아래 강북이라는 거고요. 강남이 가격이 딱 잡히면 그 다음에 이제 강남을 넘어서는 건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강남의 집값이 뚫고 나가는 걸 붙잡기 위해서 정부는 총력을 다해서 강남을 잡기 위한 규제책이 가장 우선적으로 나오는 거예요.
강남이 압도적인 일 등이다. 근데 부동산 규제책을 써서 강남의 부동산 가격이 잡혔다. 그래서 강남의 가격이 떨어지기 시작한다. 하락한다. 그러면 사람들이 아, 이제 강남은 끝났구나. 강남 말고 어, 강남은 이제 앞으로 계속 떨어질 거니까 강남을 말고 다른 데를 사야겠다라고 다른 지역으로 움직일까요? 다른 데로 투자가 막 불이 붙을까요? 그건 아니죠. 강남이 떨어지기 시작하면 일 등이 가격이 빠지니까 사실 살 사람들은 떨어진 강남을 살려고 할 거고요. 그게 아니라 사실 이제 큰 흐름이 그렇게 가면, 하락하는 그런 분위기로 가면 무서워서 다른 지역도 못 사는 거죠. 그러면 강남을 효과적으로 강남의 부동산 가격만 잘 끝, 끌어당겨가지고 못 오르게 막고 나서 그걸 효과적으로 방어를 하면 그 다음에는 뭐 다른 문제가 없었느냐. 지나온 결과를 보면 물론 그렇진 않았습니다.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제 강남 부동산의 거의 최고점이었던 시절, 그러니까 그리고서 이제 계속 좀 보합됐던 그 마지막 최고점 갔던 시절이 거의 한 전반적으로 이천오 년 하반기, 이천육 년도 그 정도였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그 이천오 년 팔삼일 대책 나오면서 강남 부동산을 옥죄기 위한 규제책들은 어느 정도 거의 다 나왔었거든요. 사실 가장 큰 어떤 부동산, 어, 가격이 더 이상 올라가게끔 끄집어 내리는 가장 큰 부분은 지나치게 많이 상승한 가격이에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많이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올랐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오른 돈을 주고 지금 사서 더 오를 여지가 있을까? 매수자들로 하여금 이제 의문이 생기게 되는 과정, 그게 하나가 있었고요. 매매가랑 전세가 차이도 굉장히 많이 났고요. 그러니까 매매가가 비싸고 전세 가격은 상대적으로 싼 거죠. 그리고 이제 규제가 엄청나게 그 당시에 많이 가해졌죠. 그러니까 뭐 지금으로서는 상상할 수도 없는 양도소득세 다주, 다, 양도소득세 다주택 중과, 삼 주택은 육십 퍼센트 세금이었고요. 차액의 육십 퍼센트 세금, 이 주택이 오십 퍼센트 양도세 세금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는 지금은 이제 조금 바뀌었습니다만 어, 종합부동산세 도입해서 세부담도 엄청나게 늘렸거든요. 세부담도 지금도 이제, 어, 헌법소원에서 바뀌긴 했습니다만 그 당시에 세대별로 집들을 다 묶어가지고 종부세를 육억 초과분에 대해서 때려가지고 세금 어마어마하게 내게 한다든가, 집 갖고 있으면, 어, 세금으로 아주 그냥 다 토해내게끔 집을 여러 채 다주택을 못하게 가, 못하, 못 가도록 하겠다라고 하는 어떤 공포감을 심어주는 정책이나 이제 이런 부분들이 맞물려지면서 워낙 큰 집들 강남에 여러 개의 집을 가지는 거에 대해서는 당시에는 공포감, 좀 어떤 부담도 있었고 지나치게 가격이 모른, 오른 느낌도 있었고, 그랬기 때문에 사실 강남에 투자하려는 동력 자체는 이천오 년도 하반기, 이천육 년도 상반기 정도로 해서 어느 정도 좀 마무리가 됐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러면 그 나머지 부분은 어디서 메워지는, 근데 그러면 이천육 년부터 부동산 시장이 안정되느냐? 그렇진 않았죠. 왜냐하면 이제 이 강남이 그렇게 오른 상태에서 가격이 보합으로 유지가 되니까 상대적으로 강북은 너무 안 오르고 너무 싼 거예요. 그 당시에 비, 예를 들어 비슷하던 가격대의 아파트였던 데가, 물론 비슷하진 않, 물론 강남이 더 비싸긴 했습니다만, 강남은 먼저 이렇게 가격이 치고 올라갔는데 강북은 아직 지금 덜 올라간 지역이 많으니까 이거는 그래도 너무 싸다. 앞으로 투자할 지역은 강남보다는 오히려 강북이 먹을 게 많다. 이제 저는 그걸 갭매우기라고 표현하는데, 그런 식으로 투자들이 이제 강북으로 불이 붙어서 넘어오면서 투자의 화두도 재건축에서 재개발로 이어져서 붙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분양, 신규 분양 아파트 이런 쪽에 제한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이제 전매 제한이 없는 그런 뭐 기존 아파트들로도 불이 붙어가지고 막 상승하는 이제 그런 영향들이 이천육 년부터 있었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이제 변화하는 상황에서 또 정부 정책은 강남을 잡기 위한 정책이 아니라 이제 강북을 잡기 위한 이제 그 불안 요소가 있는 그런 지역들의 가격을 잡기 위한 정책을 이제 그 이후에 이어서 펼쳤다고 볼 수 있죠. 자, 이제 앞으로 정부의 부동산 규제 방향 자체를 뭐 어떤 게 나올까요? 막 물어보시는 분도 계시고, 사실 저도 궁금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제 정부 인선한 사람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정책을 펴나갈 사람들, 그리고 이제 이런 분들이 어, 뉴스의 인터뷰를 통해서 얘기하고 있는 부동산에 관한 의견들, 이런 걸 보면 찔끔찔끔 얘기가 나오긴 하는데, 명쾌하게 그래 이런 것도 나올 수도 있고 저런 것도 나올 수 있다 인 거고, 그걸 묶어서 어떤 형태로 언제, 뭐 지금 얘기 나오는 거는 방향에 대한 얘기는 한 유월 말 정도면 나올 거고, 뭐 팔월이 가기 전에 부동산 대책이 나올 거다라는 것도 있고, 어, 뭐 상황은 좀 봐야겠죠. 일단 얘기가 나와, 나왔기 때문에 분명히 규제책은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가장 큰 밑그림은 결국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대장을 잡기 위한, 강남의 부동, 강남의 부동산 가격을 좀 안정시키기 위한 방향으로 또 마찬가지로 일단 밑그림을 지금 그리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일단 강남을 잡으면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잔부를 끄는 과정인 거니까 어떻게 보면 어, 좀 더 한시름 놓을 수 있는 부분일 수도 있는 거죠. 어, 지난 이천 년대 초반의 부동산 규제 관련된 내용을 보면 일 년에도 몇 번씩 부동산 대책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잔대책도 나오고 강한 대책도 나오고 이게 계속 나가면서 갔는데요. 이천, 가장 제가 체감하기에 되게 셌던 대책이 이천삼 년 십이 구 시월 이십구일 날 예, 십이 구 대책이 되게 셌고요. 그래서 그 대책 이후에 한 이천사 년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부동산 시장이 이렇게 좀 소폭 하락, 조정장 이렇게 가다가 이제 이천오 년 들어서 다시 좀 불이 붙긴 했습니다만 효과를 좀 보면서 이렇게 천천히 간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또 부동산 시장이 불안했을 땐 잡기 위한 더 센 대책이 나오고 더 센 대책이 나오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강남에 집중되냐, 잡을 때까지 방향 자체는 일단 규제가 어, 단 어떤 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계속 아마 정부에서는 주시하고 가이드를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감안해서 현명하게 잘 대처를 해야 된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어, 많은 분들이 보는, 어, 유튜브 영상이라서 대체 현명하게 대처하는 게 뭐냐, 현명하게 그거는 각자가 풀어내야 될 숙제라고 생각하고요. 어, 상승장에서든 하락장에서든 예, 조정장에서든 잘 파도를 타고 예, 들고 있는 자산들을 효율적으로, 어, 운용하는 묘를 보이셔서 좋은 어떤 성적표들 각자 다 가져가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내용 읽겠습니다. 부동산티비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